서기 칠십 년 로마에 의해 나라를 잃고 세계 각지를 떠돌며 살아야 했던 이스라엘. 천구백사십팔 년 기적적으로 돌아와 국토를 수복한 이후 끊임없는 전쟁으로 세계의 화약고라 불리는 이 중동에는 세계 사 대 문명 발상지 중 하나인 티그리스, 유프라테스강 유역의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있습니다. 아수르, 바벨론, 바사제국. 역사적으로 티그리스강 유역을 차지했던 나라는 선민 이스라엘과 오늘날도 적대 관계에 있습니다. 고대 근동의 학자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은 에덴 동산의 위치를 유프라테스 강과 티그리스 강 사이, 곧 지금의 이라크를 에덴 동산이 있었던 곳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구의 큰 강 넷을 친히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 시간에는 네 강의 이름에 담긴 영적인 의미와 대략적인 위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육 일 창조 후 시간의 흐름에 따라 지구 곳곳에도 자연의 강들이 생깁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구의 큰 강 넷을 친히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 네 강을 이룬 물은 둘째 하늘 에덴에서 쏟아졌지요. 하나님께서 둘째 하늘의 창을 열어 이 땅의 네 곳에 물을 쏟아 부으심으로 큰 강 넷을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네 강을 굳이 직접 만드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네 강은 인류 문명의 발상지로서 인간 경작의 주요 무대가 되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해석한 주석이나 다른 책들을 보면 강의 이름과 지명을 구약 성경의 원어인 히브리어를 근거로 해석합니다. 물론 원어의 의미를 참고할 수도 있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강들에 부여하신 영적인 의미를 알아야 그 의미를 온전히 안다 할 수가 있습니다. 에덴 동산이나 이 네 강의 근원을 지구에서 찾으려는 사람들이 있지요.
고대 근동의 학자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은 에덴 동산의 위치를 유프라테스 강과 티그리스 강 사이, 곧 지금의 이라크를 에덴 동산이 있었던 곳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성경학자들은 에덴 동산은 노아의 홍수로 인하여 파괴되어 오늘날의 지구상에서 에덴 동산의 실제적 위치를 찾을 수 없다고도 말합니다.
그러나 에덴 동산과 네 강의 근원지는 지구가 아닌 둘째 하늘에 있습니다. 사람들이 아무리 많이 연구를 하고 최첨단 기술을 동원해서 찾는다 해도 지구에서는 찾을 수가 없지요. 영의 세계는 육의 세계와 차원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에덴 동산과 네 강의 근원지는 지구가 아닌 둘째 하늘에 있다 했습니다.
본문 십일 절 십이 절에 첫째의 이름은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윌라 온 땅에 둘렀으며 그 땅의 금은 정금이요 그곳에는 베델리엄과 호마노도 있으며 했습니다. 첫째 강의 이름 비손의 문자적인 의미는 풍족하게 흐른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비손강에 대륙과 대륙을 연결한다, 대륙 간의 길을 터 놓는다는 의미가 담겨 있다고 풀어주셨습니다. 비손강의 위치를 알게 되면 이 말씀의 의미를 깨닫게 됩니다. 비손강은 하윌라 온 땅에 둘렀다 했지요.
이 하윌라는 오늘날의 인도 부근입니다. 인도는 사 대 문명 발상지 중의 하나인 인더스강 유역에 있습니다. 인더스강 유역은 아시아와 유럽의 중간 지점에 있는데 옛날 동서통상로였던 실크로드도 이 지역에 걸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비손강이 오늘날의 인더스강과 일치하지는 않습니다. 오랜 세월의 흐름 속에 처음 모양이 많이 변형이 되었지요. 그런데 대략적인 위치는 인더스강과 비슷합니다. 비손강이 둘러싼 하윌라 땅에는 정금과 베넬리엄과 호마노가 있다고 했습니다. 여기 나오는 베델리엄은 다른 버전의 성경에는 값진 향료인 부돌라라고 나옵니다. 하윌라는 이처럼 정금과 보석과 귀한 향로가 산출되는 땅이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왜 하윌라 땅에서 이처럼 정금과 베델리엄과 호마노를 굳이 성경에 기록해 놓으셨을까요?
이는 그곳이 장차 우상 숭배의 온상이 됨을 예시하신 것입니다.
온상이란 어떤 현상이나 사상, 세력이 자라나는 바탕을 비유적으로 이루는 말이지요. 하윌라 땅은 우상 숭배의 온상입니다.
그것을 증명하듯 인도에서 불교, 힌두교, 자이나교, 시크교가 발생했습니다. 이 종교들은 금과 보석으로 우상을 만들고 그 앞에서 향을 피우지요. 어떤 자료에서는 인도 신화에 나오는 신의 수가 삼억 삼천만 개나 된다고 합니다. 그만큼 우상도 가지각색이며 우상을 섬기는 의식을 늘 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비손강이 흐르는 하윌라 땅이 우상 숭배의 온상이 될 것을 미리 아셨습니다. 본문 십일 절에 비손강이 하윌라 온 땅에 둘렀다 말씀한 것처럼 비손강은 당시에 상당히 넓은 지역을 흐르는 매우 큰 강이었습니다. 따라서 우상을 섬기는 문화도 넓은 지역에 걸쳐서 발달했음을 알 수가 있지요.
하나님께서는 하윌라 땅에 우상 숭배가 만연하게 될 것을 아시면서 왜 그곳에 큰 강을 만들어 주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 경작을 온전한 공의 가운데 이루길 원하셨지요. 시편 구십육 편 사 절 오 절에 여호와는 광대하시니 극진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보다 경외할 것이미요 만방의 모든 신은 헛것이요. 만방에 많은 그 신들이 있지만 그건 다 헛것이요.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음이로다 했습니다. 그런데 루시퍼와 악한 영들도 사람들에게 경배받기를 원하지요. 사람들을 사주하여 하나님 외에도 여러 신이 있는 것처럼 만들었습니다. 그러한 만방의 모든 신은 헛것임에도 많은 사람들이 사단에게 속아서 그 신들을 섬겨왔습니다. 이는 결국 루시퍼와 악한 영들을 섬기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헛된 신들과 우상이 생겨남을 미연에 방지하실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내버려 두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세상에 헛된 신이 많다 해도 하나님께서는 인생들이 진실로 참 신은 하나님 한 분임을 깨닫기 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의지 가운데 스스로 하나님을 찾고 만나기를 바라셨지요. 하나님만 계시다면 거짓 신과 참 신을 구분할 필요 없이 무조건 하나님만 섬기면 됩니다. 이는 공의 맞지 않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거짓 신이 생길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짐을 미연에 막지 않으셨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삼 절에 둘째 강의 이름과 대략적인 위치가 나옵니다. 둘째 강의 이름은 기혼입니다.
바로 둘째 강의 이름은 기혼이라 구스 온 땅에 둘렀고 했습니다. 기혼의 문자적인 의미는 차고 넘치도록 흐른다입니다. 영적인 의미는 뽐내다, 견줄만 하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이 강에 이런 의미를 담아 주셨을까요? 기혼강 유역에서 발생한 문명이 뽐낼 만큼 뛰어날 것을 미리 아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기혼강은 구스 온 땅에 둘렸다 했습니다.
그러면 구스는 어디일까요? 구스는 오늘날 아프리카의 에티오피아에 해당하지만 성경에 나오는 구스는 그보다 광범위합니다. 아프리카에서 나일강과 홍해 사이에 있는 지역을 모두 구스 땅으로 잡습니다. 오늘날 이 지역에는 나일강이 흐르고 있지요. 구스 땅에서 발원한 강이 나일강을 형성하는 데에 중요한 역할을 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구스 땅에서 발원한 강이 바로 성경에 나온 기혼강에 해당합니다.
물론 현재 강의 모양은 하나님께서 처음 만드셨을 때의 모양에서 많이 변형된 모습입니다. 큰 강이 바다로 흘러 들어가는 곳에는 강물을 타고 내려온 퇴적물이 쌓여 삼각주라는 지형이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이러한 삼각주는 매우 기름진 땅으로서 다양한 동식물이 깃들어 살 수가 있습니다. 또한 사람에게도 매우 유익한 땅이지요. 먼저는 농사를 짓기가 좋습니다. 또한 민물이 풍족하면서도 바다와도 접해 있습니다.
이러한 여러 이점으로 인해 삼각주에서 도시와 문명이 시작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나일 삼각주가 바로 세계에서 가장 크다는 사실입니다. 이 나일 삼각주 유역에는 이집트의 수도 카이로와 제이의 도시 알렉산드리아가 있습니다. 또한 이 지역에서 발생한 고대 이집트 문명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문명으로 비씨 삼천이백 년경에 시작되어 약 삼천 년간 번성했습니다. 이 고대 이집트 문명은 세계 다른 어떤 지역보다 찬란한 문명의 꽃을 피웠지요. 그래서 이집트에 가면 뛰어난 문화 유적들을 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고대 이집트 문명으로 피라미드와 스핑크스를 들 수 있습니다. 기자지구에 있는 쿠푸왕의 피라미드는 세계 칠 대 불가사의로 꼽히는 건축물입니다.
세계적인 박물관인 이집트 박물관에는 십이만 점 이상의 유물이 전시돼 있는데 이처럼 기혼강 유역에서 싹튼 문명은 후세에 뽐낼 만한 유물과 유적을 남겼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될 것을 아시고 뽐내다 견줄만 하다는 의미의 기혼이란 이름을 이 강에 붙여주셨습니다. 이곳에 피라미드와 스핑크스 등 불가사의한 건축물이 세워지고 문명이 뛰어나게 발달할 수 있었던 것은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지요. 이 지역이 에덴 동산에 살던 아담과 연관된 곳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셋째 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사 절 전반절에 셋째 강의 이름은 힛데겔이라 앗수르 동편으로 흐르며 했습니다.
셋째 강의 이름이 힛데겔은 티그리스 강의 히브리어 명칭입니다. 힛데겔의 문자적인 의미는 화살처럼 빠르게 흐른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강에 영적으로 척박하다, 방해하다는 뜻이 있다 하셨습니다.
왜 이런 의미를 갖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이 강 유역에서 발생한 나라들과 이스라엘과의 관계성 때문입니다. 티그리스 강은 오늘날 터키에서 발원하여 이라크를 거쳐 흐르다가 페르시아만으로 빠지는 강입니다. 이 티그리스 강 상류를 중심으로 비씨 삼천 년경에 이미 번성했던 고대 국가가 있었는데 바로 앗수르입니다. 이 지역에서 오랫동안 번성했던 앗수르는 비씨 칠백이십일 년에 북이스라엘을 점령했습니다. 그런데 비씨 육백이십오 년에 바벨론이 이 땅을 차지합니다. 그러다 비씨 오백삼십구 년에 바벨론은 바사에게 멸망당하고 맙니다. 이에 이스라엘 영토도 약 비씨 삼백삼십 년경까지 바사의 지배를 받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바와 같이 힛데겔 강 유역을 차지한 나라들은 이스라엘 땅을 정복하고 지배했지요. 그 결과 이스라엘 땅은 황폐지고 척박한 땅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오늘날도 티그리스 강이 있는 나라는 여전히 이스라엘과 적대 관계에 있습니다.
바로 지금은 이 지역에 이라크가 있지요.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힛데겔 강 유역을 차지하는 나라들이 이스라엘과 어떤 관계가 될지를 아셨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처음 힛데겔 강을 만드셨을 때와 현재 티그리스 강의 모양은 차이가 납니다. 그렇지만 여러 가지 정황을 살펴볼 때 티그리스 강에서 완전히 동떨어진 다른 지역에 있지는 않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넷째 강인 유브라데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날도 유프라테스로 불리는 강이 있지요. 유프라테스 강은 터키의 아르메니아 고원에서 발원하여 터키, 시리아, 이라크로 흐르다가 페르시아만으로 빠집니다.
셋째 강인 힛데겔, 즉 티그리스 강과 매우 가깝고 나중에는 두 강이 합류하므로 오늘날 이 두 강을 묶어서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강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팔 절에도 유브라데 강이 나옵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으로 더불어 언약을 세워 가라사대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하셨지요. 아브라함은 비씨 약 이천 년경 유브라데 강 하류의 갈대아 우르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의 주관하심에 순종하여 가나안 땅으로 옮겨왔지요. 아브라함 당시에 있었던 큰 강 유브라데는 현존하는 유프라테스 강과 연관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유브라데 강을 처음 만드셨을 때의 모양과 위치는 정확히 알 수가 없지요. 유브라데의 문자적인 의미는 맛이 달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강에 담아주신 영적인 의미는 풍요이지요.
하나님께서 유브라데 강에 왜 풍요라는 의미를 담아 주셨을까요? 유브라데 강은 티그리스 강과 인접해 있어서 비옥한 평야를 만들었습니다. 이 비옥한 평야는 서쪽으로 지중해 연안까지 이어지는데 이를 초생달 옥토지대라고 부릅니다. 이런 지형적인 특색으로 인해 이곳에는 세계 사 대 문명의 하나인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발생했습니다. 메소포타미아 문명은 지형적인 이점을 이용하여 경제적인 풍요 속에 놀랍게 발전합니다. 유브라데 강에 풍요라는 의미를 담아주신 또 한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날 가장 중요한 에너지원인 석유가 이 지역에 많이 매장돼 있습니다. 이라크, 이란은 사우디아라비아와 함께 세계 오 위 안에 드는 산유국입니다.
오늘날 이러한 중동의 산유국들은 석유 수출만으로도 큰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석유는 십구 세기에 들어와서야 중요한 자연 재원으로 인식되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마지막 때 될 일까지 내다보고 아셨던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고려하여 풍요라는 의미를 이 강의 이름에 담아 주셨지요. 그런데 이 유브라데 지역에 있는 풍족한 석유 자원으로 인해 칠 년 환란 동안 큰 전쟁이 일어날 것이 계시록에 예언돼 있습니다. 계시록 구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년, 월, 일, 시에 이르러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예비한 자들이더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원래 이 땅에 풍성한 복을 주셨습니다. 큰 강이 두 개나 인접해 있어서 비옥한 토지가 광활하게 형성되었고 석유 자원도 많이 매장되게 하셨지요. 그러나 사람들은 마음이 악함으로 인해 복을 화로 바꾸고 말았습니다. 이 땅을 차지하기 위한 전쟁이 고대로부터 세상 끝날까지 이어지는 것입니다.
유브라데 강까지 하나님께서 만드신 네 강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이 네 강은 세계 사 대 문명의 발상지 중 세 곳과 겹칩니다. 바로 첫째 강 비손 유역은 인더스 문명, 둘째 강 기혼 유역은 이집트 문명, 셋째와 넷째 강 유역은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발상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만드신 네 강의 위치를 한꺼번에 보면 이스라엘을 원처럼 두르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선민 이스라엘이 어느 곳에 자리 잡을지를 아시고 그 주변에 네 강을 만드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미리 아시고 하나하나 이루셨음을 알 수가 있지요. 물론 이 네 지역 외에 다른 곳에도 큰 강들이 있습니다. 그런 강들은 자연의 법칙에 의해 오랜 시간 동안 저절로 만들어졌지요. 반면 이 네 강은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친히 위치를 잡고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강이 인류 문명의 발상지들이 될 수가 있었지요.
하나님께서는 인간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의 모델을 세우시기 위해 이스라엘을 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 육일 창조 이후에도 이스라엘 주변에 네 강을 만드셨지요. 그 네 강에서 생긴 문명들이 각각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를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정녕 인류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둘째 하늘 에덴의 물이 이 땅에 쏟아져서 네 강이 형성된 것을 모릅니다. 성경학자들도 성경을 문자적으로 풀어서 에덴 동산이 네 강 유역 어딘가에 있을 것이라고 추측하기도 합니다. 영의 세계를 알지 못하면 이렇게 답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의 감동함 가운데 성경을 풀어주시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요. 하나님께서는 지구에 네 강을 만드실 때에 둘째 하늘의 창을 열어 에덴의 강에 근원된 물이 네 지역으로 쏟아지게 하셨는데 이와 같은 일이 또 한 번 성경에 나옵니다. 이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창조와 과학 도율이었습니다.